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 인류에서 가장 오래된 직업 중에 하나가 이 운세입니다. 운세, 점치는 거죠. 점 보는 거, 운세를 보는 건데, 이 사주는 조선시대에서 흘러왔는데 아직까지 지금 이십일 세기인데도 아직까지 이 운세를 보고 있다는 거는 어느 정도의 어떤 그 근거가 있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다 그릇은 태어날 때 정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가 운세를 보는 이유가 이걸 보기 위해서죠. 길, 흉, 화, 복. 내가 운세가 길한지, 흉한지, 화, 복, 복과 벌, 벌을 받는지 이걸 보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사람들이 운세를 보러 다니는데, 예전에 제가 어, 책을 많이 봤습니다. 한 삼 년 정도 이제 제가 계획을 잡고 삼 년 정도 시간만 나면은 도서관에 살았고, 업무 중에서 조금 여유 시간이 있으면 무조건 책을 봤습니다. 책을 봤는데 그 삼 년 동안 어떤 책을 봤냐면은 오로지 한 가지 목적에 대한 책을 봤습니다. 돈 버는 거죠. 돈. 뭐 투자, 주식, 뭐 부동산, 각종 자수성가 있는 사람들, 뭐 성공했는 사람들. 어, 우리가 서점에 가면은 각종 굉장히 그거 돈을 버는 자산에 대해서 어떤 교육하는 책이라든지 돈을 버는 방법, 이런 즉 재물을 버는 방법에 대한 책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제가 그 책을 한 삼 년 정도 봤습니다. 삼 년. 삼 년 정도 보면서 그 책을 보면서 뭐 주식도 조금씩 투자를 하고 부동산도 조금 투자를 하고 하는데, 결국에는 제가 이 사주를 알고 나니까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는 그게 다 필요가 없는 것 같았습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이거. 운. 운입니다. 운. 그 사람이 운이 있습니다. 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책을 많이 보고 뭐 우리가 학원을 많이 다니고 뭐 우리가 투자에 대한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 운이 없으면은 돈을 못 만집니다. 사람은 운이 좋아야 돼요. 운. 그래, 운이 따라가야겠죠. 운. 운이 중요합니다. 돈, 내 노력, 내가 아무리 뛰어난 지식과 전공과 재주, 열정이 있다 하더라도 이 운이 없으면 돈이, 돈을 만지기가 쉽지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어, 지금 이 사주는 부자 사주입니다. 부자. 부자. 부자 사주인데, 어, 큰 부자는 하늘에서 내려준다 이런 말이 있죠. 작은 부자는 내가 노력하는, 노력해서 이제 성공하는 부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요 사주는 태어날 때부터 부자 사주입니다. 부자. 이, 이 사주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계속 부자로 사는 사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 사주를 흐름을 보면은 요 자리 보이죠? 요 자리. 요 자리가 태어난 연도입니다. 요게 태어난 연, 닭띠죠, 닭띠. 태어난 연, 요게 여기 자리가 태어난 연도입니다. 요 자리가, 요 자리가 태어난 월, 요 자리가 태어난 일, 태어난 시간, 이렇게 됩니다.
네 가지 기둥이죠. 네 가지 기둥, 넉사자, 기둥주자를 써서 사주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글자가 여덟 글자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글자. 그래서 내가 태어난 생년월일시를 가지고 사주팔자라고 표현합니다. 이 타고난 사주팔자가 어, 사람이 그 돈을 버는 것도 이 사주팔자 안에 그릇이 있어야 됩니다. 사주팔자 안에서 내가 부자가 되느냐 아니면 가난한 사주냐 벌써 태어날 때 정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내려주는 부자는 벌써 사주팔자에 정해져 있죠. 하지만 우리가 어, 부자로 태어나진 않았지만 중간에 운이 들어와서 내가 사업을 크게 성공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거는 밑에 이제 운세죠. 운세. 밑에 거는 타고난 사주팔자 생년월일시를 가지고 사주팔자라고 표현을 하고요. 밑에 거는 이제 십 년 운세입니다. 이분은 육 세죠. 육. 요 사주는 육 세부터 쭉 흘러가는데 밑에 거는 십 년 운세, 십 년마다 바뀐다고 해서 큰 운세, 대운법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타고난 사주팔자에서 부자 사주가 아니라면은 두 번째 운에서, 운에서 운이 들어오면은 그때 재물을 매번 만집니다. 이 사주팔자에서 큰 부자는 하늘에서 내려준다 보시면 되고, 작은 부자는 내가 노력해서 부자가 되지만 그건 당연히 노력에, 노력도 중요하지만은 운이 들어있다. 운, 운이 여 밑에 십 년 운세에서 운을 관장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사주는 태어날 때부터 부자로 태어나서 눈 감을 때까지 계속 부자 사주는 태어날 때부터 부자 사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의 흐름을 전체 흐름을 보면은 어, 사주팔자에서 우리가 운세를 볼 때 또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목, 화, 토, 금, 수 다섯 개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개를 음양오행이라고 표현합니다. 음양오행. 여기 화살표가 되어 있는데 오행이 오행, 다섯 오자, 행, 단위 행자를 써서 움직인다, 행한다, 돌아다닌다 뜻인데, 이 다섯 개가 목, 화, 토, 금, 수가 다섯 개가 다 회전하느냐 안 회전하느냐 이거를 이제 봐야 되는데, 요 이분 이 사주는 부자 사주지만은 사주팔자에는 요 토가 없습니다. 토. 토가 없습니다. 토. 이 사주팔자에서 목화, 토, 금, 수 중에서 토가 없는 사주인데, 이 사주에서 토는 식신상관입니다. 식신상관. 이 사주에는 식신상관이 없습니다. 식신상, 식신상관이 없는데, 일반, 예를 들어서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사주에 특히 남자분들은 식신상관이 없으면은 요게 잘 안 됩니다. 요게 돈, 돈이 잘 안 됩니다. 일반인들은. 일반 분들은 사주팔자에 요 식신상관이, 식신상관이 없다면은 돈이 안 됩니다. 하지만 이 사주는 태어날 때부터 부자 사주이기 때문에 어, 돈은 있습니다. 그 차이가 뭐냐면은, 자, 요 사주를 봤을 때 토, 토가 없는데 토는 식신상관인데 어, 사주팔자의 식신상관이 뭐냐면은 내가 돈을 생산하는 능력입니다. 생산하는 능력. 사주에서 식신상관이 강한 사람들은 열정적으로 일을 해서 돈을 벌어들이는 사람이고, 식신상관이 없는 사람은 어, 내가 열심히 해서 돈을 버는 게 좀 쉽지 않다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사주에서 식신상관 없는 분들은 직장생활을 좀 하는 게 좀 낫다 보시면 되고, 식신상관이 사주에서 강하면은 사업이, 사업성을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끌고 오는 힘, 그 끌고 오는 재물의 힘이 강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부자 사주지만은 식신상관이 없습니다. 즉, 이 사주는 내가 열심히 벌어서 열심히 돈을 버는 재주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운세를 봤을 때, 운세를 볼 때 이, 이, 이 사주에서 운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운이 들어올 때 언제 들어오냐? 그 단순하게 쉽게 생각해서 간단하게 여러 가지 또 공식도 있겠지만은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어, 그냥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봤을 때는 사주팔자에 토가 없으니까 운세에서 토가 들어올 때를 확인하면 됩니다. 토. 자, 어릴 때 육 세, 어릴 때 들어왔죠. 어릴 때. 어릴 때 토가 들어오고, 이십육 세에 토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삼십육 세에 토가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요 사주에서는 이제 운이죠. 운. 가장 좋은 시기가 첫 번째 어릴 때. 어릴 때 벌써 식신상관, 어릴 때는 내가 돈 버는 게 아니고 부모님 돈이죠. 그래서 어릴 때 좋은 환경에서 이제 부모님 환경으로 내가 먹고 자랄 수 있다 이래 보시면 되겠죠. 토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내가 먹는 데는 부족함이 없다. 즉 사주팔자가 벌써 태어날 때 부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어릴 때도 부자집에 태어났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릴 때 부잣집에 태어났고 어릴 때는 식신상관이 들어왔다는 거는 어, 성인이 되면은 일을 해서 직업적으로 움직인다 보시게 되, 되겠지만은 어릴 때는 식신상관이 들어오는 거는 직업이 우리가 일을 해서 돈을 버는 게 직업이 아니고 학생이 직업이죠. 학생. 학생이 직업이고 군인이 직업이고 주부가 직업이죠. 그 사회에 꼭 내가 사회에 나가서 일을 하는 게 직업이 아니고 어, 어릴, 학생이 학창시절, 그러면 식신상관이 들어왔죠. 어머, 어릴 때 내가 열심히 학교 생활한다. 성장 과정에서 유년 시절에 공부한다 이래 보시면 되겠다. 학업에 내가 충실하다 이래 보시면 되고, 그러면 이분이 이십육 세에 요 시에 또 토가 들어오죠. 토. 토가 들어오는데 요 시기에 요분 사주, 사주인데 식신상관이 들어왔죠. 이십육 세에 요 시기에 토가 들어왔는데 토가 위에만 들어왔습니다. 밑에는 안 들어오고 위에만 들어왔기 때문에 이분이 스물여섯부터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은 열심히 일한다는 얘기죠. 열심히, 요 시기에는 열심히 일합니다. 원래 이분은 식신상관이 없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는 분은 아닙니다. 근데 젊을 때 이십육 세에 이십육 세에 운이 들어와서 열심히 일한다 보시면 되겠죠. 열심히 일하는데 이 사주에서 가장 최고의 운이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 운이 언제냐면은 삼십육 세 토가 위에도 들어오고 밑에도 들어왔죠. 그럼 토가 위에도 들어오고 밑에도 들어오고 이 시기에 이 십 년 동안 이분이 인생의 최고의 운을 받습니다. 원래 타고난 사주팔자의 부자로 태어났죠. 근데 이 시기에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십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부모님이 하시는 사업체를 물려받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의 재산도 같이 물려받죠.
왜 부모님한테 이, 이분이 원래 식신상관이 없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아닌데 어떻게 이 형제분도 있지만 어떻게 이분이 그 회사를 아버지 돌아가시면서 아버지 회사를 물려받고 재산을 물려받, 물려받게 되느냐. 요 시기에 이 남자분이 운이 요때부터 시작이 된다 보시면 되겠죠. 요 시기에 토가 들어오니까 아버지 재산을 물려받는 게 아니고 토가 들어오니까 원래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아닌데 요 시기에 열심히 일을 합니다. 요 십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하니까 아버지가 어, 십 년 동안 보고, 아, 요, 요 자식, 요 자식한테 내가 사업체를 물려주면 되겠다 싶어서 요 사업체를 요때 물려줍니다. 물려주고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시죠. 그러면 이분이 요 시기에 자기가 또 회사를 이제 운영을 하죠. 회사를 운영하고 이제 재산도 이제 물려받고 또 그리고 이 회사를 운영을 합니다. 회사를 열심히 운영하죠. 토가 있으니까 원래 사주에 토가 없는데 운에서 토가 들어오죠. 그러면 이 이십 년 동안은 이분이 열심히 일을 합니다. 열심히 일을 해서, 열심히 일을 해서 아버지 회사를 물려받고, 그리고 이 십 년 동안에 회사를 열심히 해서 경영합니다. 그럼 이분이 이 사주에서 십 년 동안에 열심히 회사를 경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주팔자에 토가 없죠. 토가 없는데 이제 토를, 토기운을 다 썼습니다. 토가 이제 다 쓰고 없죠. 토 이제 토를 다 썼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분은 이 인생에서 최고의 운이, 인생에서 최고의 운이 요 시기가 되죠. 여기 삼십육 세. 인생에서 최고의 운이 삼십육 세. 이때 돈을 회사도 물려받고 아버지 재산도 이제 물려받고 다음에 회사를 운영해서 제가 큰 돈을 만지죠. 근데 하지만 사십육 세부터 좀 달라집니다. 사십육 세. 사십육 세부터는 이분이 별표 되죠. 별표. 별표라는 이유는 뭐냐면 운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운이 있는데 이제 토, 토가 다 이제 날아가죠. 토가 원래 없는, 토가 원래 없는 토가 없는 사주인데 운에서 토를 다 썼습니다. 어, 평생, 평생에 여러 번 오는 게 아니고 딱 정해져 있는 숫자가 한번 썼고 어릴 때 이제 이, 젊을 때 한번 열심히 일했고 이후로는 이제 토를 다 써버렸습니다. 다 써버렸고 토가 뒤에 한번 오는데 조금 늦죠. 요 시기에 이제 이게 별표를 해놨는데 요 시기도 운은 나쁜 건 아닙니다. 운이 나쁜 건 아닌데 제가 이렇게 별표를 해놨는 거는 이제 토가, 토가, 이 토가 다 날아가고 없습니다. 없으면은 요 시기부터는, 어, 회사 사업체를 본인이 직접 운영한다기보다, 어, 그 책임자에 맡기죠. 책임자. 십 년 동안은 책임자한테 회사를 맡깁니다. 맡기고 이분이 일선에 물러납니다. 그럼 이분은 이제 회사 일을 관리를 안 하죠. 그럼 이 십 년 동안에 책임자한테 맡겨서 책임자가 이 회사를 관리합니다. 그러면은 이분 사주에서는 운이 최고 좋은 시기가 언제냐면은 삼십육 세가 최고, 자기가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어들이는 형태죠. 식신상관이, 식신상관이 이제 빠졌기 때문에 요 시기는 열심히 일을 하고, 이제, 이제 식신상관이 없는 사주인데 사십육 세부터는 이제 원래대로 가는 거죠. 원래 사십육 세부터는 이 사주의 원래 자체적으로 돌아가는 거죠. 그 뜻은 뭐냐면은 사주팔자에 토가 없으니까 이때는 자기 원래 사주팔자에 없는 토가 들어와서 자기가 자기 운명이 아닌 다른 길로 가는 거라 보시면 되고, 사십육 세부터 자기 운명대로 갑니다. 토가 빠졌기 때문에. 그러면은 요 시기에는 식신상관이 빠졌기 때문에 자기는 일을 안 합니다. 회사에 관여를 안 하죠. 그러면 책임자한테 맡깁니다. 근데 이 십 년 동안은 그래도 운이 괜찮은 운입니다. 별 표현했다는 뜻은 요 십 년 운이 괜찮다는 얘기죠. 이분 인생에서 최고의 운 들어오는 게 여기 일 번, 삼십육 세 때 일 번이고, 두 번째 운이 사십육 세, 요 시기 운입니다. 사십육 세 운입니다. 그래서 요 십 년 동안은 토가 빠졌지만 그래도 운이 있어서 회사의 그 책임자가 운영을 열심히 해줍니다. 책임자가 열심히 이제 회사를 운영을 해주는데, 이분이 이제 오십육 세가 되죠. 오십육 세. 오십육 세가 되면은 이제 타고난 사주에 없는 토기운을 다 썼는 운도 이제 날라갔고, 사십육, 토가 있는 운이죠. 죄송합니다. 그 사십육 세부터는 토가 없는데도 운이 들어와서 그 책임자가 회사를 운영을 잘 했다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분 운은 다 썼죠. 이때 운 다 끝났고 사십육 세 운도 끝났다 보시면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오십육 세가 되면은 이제 운이 끝납니다. 운이. 운이 끝나면은 이분은 이제 회사를, 회사를 이제 부도나죠. 부도 문 닫습니다. 회사. 책임자가 어떻게 보면 이십 년 동안 책임자가 잘 관리해 오다가 책임자도 십 년 동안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회사를 맡겨놓으니까 횡령하는 거죠. 횡령. 회사 재물을 이제 탐하는 거죠. 그 책임자가. 그래서 이제 책임자가 이제 나가고 회사는 직접 운영하는데 타고난 사주에 식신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분이 회사 운영이 재질이 없죠. 그러면은 책임자는 나가고, 책임자가 나가고 이때부터 본인이 직접 운영합니다. 운영하는데 운영이 안 되죠. 왜? 이분은 이 사주는 돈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단점은 돈을 생산하는 능력은 없습니다. 돈을 벌어들이는 재주가 없다 보시면 됩니다. 다, 대신에, 그 대신에 또 장점이죠. 장점. 장점은 내가 가진 돈을 지키는 힘이 있습니다. 지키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시기에 회사는 부도납니다. 회사는 문을 닫습니다. 영원히 문 닫습니다. 이 회사가 한 사오십 년 됐는, 아버지 때부터 해오던 사오십 년 됐는 회사인데 결국 이 세, 이때는 회사를 문 닫습니다. 왜? 원래 내가 회사 운영할 자재가, 자제력이 없는 사주입니다. 단점은 내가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능력은 없는 단점이고, 대신 장점은 내가 가진 돈을 지킬 수 있는 힘은 굉장히 강합니다. 굉장히 알뜰한 사람, 굉장히 알뜰하고 굉장히 소탈하고 욕심도 없습니다. 이분은. 가진 재산을 지키는 힘이 굉장히 강하다 보시면 됩니다. 이런 사주가 보통 서울에 우리 흔히 말하는 이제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강남의 빌딩 부자 영감들, 노인들, 나이는 한 팔십, 칠십, 구십 됐는데 재산이 뭐 백억, 이백억 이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재산은 엄청난 재산을 가지고 있는데 뭐 이제 굉장히 소탈하죠. 일반인처럼 되어 다니죠. 차도 국산차 타고 다니고 십 년, 이십 년 됐는 차, 그 워렌 버핏도 오래된 차를 타고 다니기도 하죠. 그것처럼 이분들은 그런 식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집안 내력이 부자 사주지만 굉장히 알뜰하고 소탈하고 어, 굉장히 어떤 그 화, 사치, 사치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사주는 요 시기부터는 이제 하락을 하죠. 요 시기는 하락을 하고 이제 요 시기부터는 회사를 문 닫습니다. 회사를 문 닫고, 하지만 요 시기부터 건강에 문제가 생깁니다. 건강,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이것저것 몸이 좀 아플 수 있다 이런 형태고, 이제 육십육 세 요 시기부터는 조금 몸에 조금 이제 신호가 옵니다. 뭐 각종 수술 같은 거, 몸이 아픈 거, 뭐 건강, 질병 이런 게 오는데, 이제 이분이 이, 이때부터는 회사 문을 닫고 이때부터 이제 영원히 일을 안 합니다. 계속 일을 안 하죠. 일을 안 하는, 일을, 이런 분들은 타고날 때부터 이제 부모님 재산이 많기 때문에 평생 일을 안 해도 계속 월세나 뭐 월세 같은 걸로 또 계속 소득이 꾸준하게 창출되는 형태죠. 근데 이제 요 시기부터는 이제 요 시기부터는 부도가 나는데, 사주에서 우리가 운이 흥할 때가 있고 운이 하락할 때가 있는데, 운이 흥할 때는 이렇게 운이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사람이 어, 사업이 부도가 난다든지 몸이 아프다든지 큰 사건이 생길 때는 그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 그 이유가 뭐냐면 사주를 봤을 때는 이제 액운이죠. 액운. 여기 보시면 이게 제가 살이 있습니다. 살. 이 살이라는 게 있습니다. 살. 이 살이라는 게 있는데 이 살, 살이 물음표 되어 있죠. 살은 무엇일까? 살은 어, 우리가 다른 말로 하면 액운입니다. 액운. 뭐 악마, 악귀, 잡신, 잡기, 귀신이 들어와서 방해한다. 이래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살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살, 뭐 형살, 상충살, 본진살, 뭐 공망살, 귀문관살, 백호살, 팔풍살, 뭐 고란살, 뭐 여러 가지 각종 살이 있는데 그런 살은 다 뭐 제외하고 이 형살과 상, 상충살 이 두 가지가 조금 많은 영향을 미치고 많은 문제를 일으키는 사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형살과 상충살. 그러면은 이 형살은 어, 형벌 형자가 있습니다. 형벌 형자. 어, 벌 받는 거죠. 형벌 받는 거. 벌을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몸이 다친다. 마음이 다친다. 하는 일이 힘들어진다. 방해를 일으키는 거죠. 상충살. 상은 서로 상자, 또 찌를 충, 서로 서로 충돌한다. 다툰다. 이런 형태인데, 어, 사주팔자에 이분이 여기에 보시면은 사, 인사, 형살이 있습니다. 형살. 여기 형살이 있죠. 초년, 청년, 중년, 말년 이렇게 있습니다. 초년, 청년, 중년, 말년이 있는데 중년, 말년에 형살이거든요. 형살. 중년, 말년, 형살. 그러면은 중년, 말년 사이 넘어갈 때 이 형살을 맞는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분이 중년, 말년에 형살이 들어오면은 당연히 일이 잘 안 된다. 몸이 아프다. 마음이 아프다 이런 형태죠. 그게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오십육 세부터 여기에 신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형살이 있는데 여기 형살이 있고 여기에 신이 들어와서 상충살이 생깁니다. 그러면 형살과 상충살이 중복을 하는데 형살 하나만 있어도 힘이 들 텐데 상충살이 들어오면은 삼형살이 되겠죠. 삼형살. 그래서 이 시기부터는 부도죠. 부도. 부도 나는데 회사가 문을 닫고 이때부터 몸이 자꾸 아프고, 왜냐면 타고난 사주팔자 형살이 있는 상태에서 운에서 떠들어 버렸죠. 만약에 이 사주에 여기 형살이 없다면은 여기 상충살만 들어왔을 때는 조금 견딜만 합니다. 하지만 타고난 사주팔자에 형살이 있다는 거는 십 년 운세를 베이스에 없다고 생각하고 사주팔자만 봤을 때도 초년기, 청년기, 중년기, 말년기, 중년기, 말년기에 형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분 사주로는 운세를, 밑에 운세를 보지 않더라도 중년 말년부터는 하는 일부분이라든지 건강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재를 받을 수, 받을 수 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오십육 세에는 형살, 상충살, 형살과 상충살이 중복이 되니까 요 시기부터는 안 되죠. 여기 또 토가 또 들어오면 토. 요 시기에 토가 또 들어오는데 요 시기에 이분이 또 뭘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뭘 해보려고 하는데 요 토가 위에 사주 중에서 십 년 운세가 제대로 정착을 못합니다. 정착을 못해서 또 일을 열심히 해서 돈을 버는 건 쉽지 않다 보시면 됩니다. 즉 이분은 오십육 세 이 회사 문 닫으면서 영원히 일을 하지 않는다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어, 일반 분 같으면은 요 시기 되면 부도나면은 이제 하락이 하락 떨어진다 보시면 돼요. 일반, 일반, 일반 사주 같으면은 운이 끝나버리면은 부도나서 하락한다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분은 타고난 사주팔자가 부자 사주이기 때문에 회사를 문을 닫아도 그저 평생 죽을 눈 감을 때까지는 부자로 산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큰 부자는 하늘에서 내려주고 작은 부자는 내가 노력하는 상황에서 이제 부자가 된다, 이래 볼 수가 있는데, 어, 요 사주는 부자 사주이기 때문에 회사 여기서 부도 맞고 문을 닫아도 계속 부자로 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주팔자는 길흉화복을 보는데 좋은 거는 밑에 동물들끼리 여기 닭, 범, 범, 뱀 이렇게 이 동, 밑에 동물들, 밑에 동물들끼리 서로 조화를 이뤄서 얘가 길해지느냐, 그렇지 않으면은 반대로 우리가 흉, 흉한 걸 볼 때는 이걸 봅니다. 살. 사주팔자에, 사주팔자에 여덟 글자에 여기에 살, 살이 들어오느냐, 아니면 밑에 운세에서 살이 들어오느냐. 살이 들어오면은 보통 사업하는 사람들 형살, 상충살 들어오면은 부도맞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고가 나고 몸이 다치고, 다른 말로 우리 흔히 말하는 관재 구설이 생기는 거겠죠. 그래서 길하다, 길흉화복을 볼 때 요 밑에 동물들, 동물들이 조화를 이루면은 길어지는 거고, 그거 이 사주팔자나 운세에서 형살과 상충살 다른 건 제외하고 요거 두 가지만, 두 가지만 본다면은 요 두 가지 중에 한 개가 들어오면은 화, 화를 입는다 보시면, 흉해진다, 화를 입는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주팔자는 길흉화복을 볼 때 좋은 거는 동물들끼리 조화를 이루느냐, 아니면은 이제 뭐 인생에 부도나느냐, 뭐 건강에 부도가 난다든지 금전적으로 부도가 난다든지 가정에 부도가 난다든지 그런 부분은 요 살입니다. 살.
살이 들어오게 되면은 인생에 부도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부자 사주라서 이때 회사, 이제 운이 하락을 해도 계속 부자로 삽니다. 하지만 단점은 요 시기부터는 건강하게 노후를 살지는 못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부자 사주는 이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이제.